상담 요청이 많이 들어옵니다. 특히 자녀의 앞으로의 인생을 걱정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. 이게 참 보기 좋습니다. 그래서 언제든 여기 메일로 편하게 상담 요청해 주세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질문이 들어왔는데 특히 입시 성공을 위해 이제 부모도 부모가 된 게 처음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입시 성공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은 부모님들이 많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사람들을 봐오다 보니까 이런 걸 주의해야 되고 이런 걸 좀 갖추면 아이가 입시에 크게 성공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물론 이게 뭐 이, 인생의 성공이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. 저도 뭐 제가 인생이 성공했다고 얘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좀 주제 넘는 말일 수도 있는데, 적어도 입시에 한해서는 그게 이제 대학교 입시가 일 차적이겠죠. 그 다음에 뭐 대학원 입시나 그 좋은 기업을 가고 이런 입장에서 봤을 때 부모가 이런 걸 하면 좋겠다라고 어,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또 이제 공통적으로 이런 점들이 있더라고요. 먼저 작은 성취 경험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어렸을 때. 그 특히 이건 남학생, 아들들에게 해당이 되는 건데요. 이제 되게 목표지향적인 경우가 많습니다. 남학생들이 경쟁을 좋아하고. 근데 이걸, 이게 어느 순간 꺾여버린 아이들이 많아요. 왜냐, 계속 실패하면 사람이 주눅들게 되고 이제 의욕도 없어지고 난 안 될 거야 이렇게 해서 그냥 회피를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작은 성취를 이렇게 하나라도 맡게 되면은 아이가 그런 게 깨어나는 겁니다. 전 야수성이라고 표현하는데 이러면 정말 무서워집니다. 기-, 보통 이거는 이제 여학생도 마찬가지인데 딸들은 기본적으로 성실성을 갖추는 경우가 많고 부모님 말씀을 잘 따르는 경우가 많았어요. 하지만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학교에 좀 적응을 잘하게 하고 공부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이런 게 좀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아주 작은 시험 같은 거라도 백 점을 한번 맞게 하거나 혹은 어떤 대회 같은 거를 좀 준비해서 나가보게 해서 그걸 따보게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이렇게 막 변하기 시작합니다. 예전에 저도 학생 때 이제 과외했을 때 되게 어떤 남학생인데 의욕이 없었던 친구가 있어요. 근데 그 친구가 저 공부하다가 어떤 과목에서 백 점을 맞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막 자기가 더 열이 오르는 거예요. 그래서 공부도 안 하던 친구인데 알아서 공부하고 막 제가 이렇게 채점하거나 이랬을 때 틀리면은 막 저한테 제가 채점을 잘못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럼 막 짜증을 내는 거예요. 어, 원래 그런 애가 아니었거든요. 틀리면 틀렸지 언제 끝나나 이런 애인데 이렇게 변하더라고요.
그래서 요런 게 좀 중요합니다. 근데 부모님들 자꾸 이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큰 걸 생각하세요. 무슨 학교 시험 이런 걸 생각하는데 그런 것까지도 말고 작은 쪽지 시험이라도 아니면 어디 아주 작은 대회라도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. 젊, 어렸을 때부터 이걸 깨달으면요, 아이가 정말 무서워져요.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연결되는 게 해서는 안 되는 것들입니다. 이제 성취감을 이상한 데서 느끼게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학교 성취감을 많이 못 느끼면 이제 일 차적으로 빠지는 게 게임입니다. 적당한 수준의 게임은 괜찮은데 이제 이 게임이라는 게 성취욕을 거기서 느끼기 시작하면 이제 거기에 완전 빠지거든요. 그럼 이제 프로게이머가 되거나 이러면 상관이 없습니다. 아니면 학업 같은 게 다 잘 돼 있는 학생이면은 스트레스 푸는 용도로 하면 좋지만 이제 학교도 안 가고 여기서 이제 느끼는 거예요. 학교는 가기 싫고 또 이제 소속감 같은 걸 이제 그 당시에 중요해요. 사춘기 되고 이러면은. 근데 이제 이, 그러니까 친구를 잘 만나라고 하는 건데 그 어떤 소속감에 엄청난 애착을 느끼게 됩니다. 이제 성인이 되면 아, 이거 어차피 쓸모없는 모임이구나 이렇게 판단이 서고 이제 떠나게 되는데 이제 그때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같이 빠져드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잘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하는 커뮤니티나 어떤 게임 같은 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- 당연히 이제 심한 체벌이나 욕설 이런 건 안 됩니다. 뭐 적당한 수준의 아이가 너무 엇나가거나 이러면은 이제 손바닥을 때린다거나 뭐 이럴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건 가정의 영역이니까. 근데 이제 뭐 손이 얼굴로 올라간다거나 욕을 한다거나 이건 다른 문제거든요. 특히 이건 딸에게 참 주의하셔야 되는데, 물론 이제 다 아들, 딸 다 어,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셔야 됩니다. 당연한 건데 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어떤 분노감을 자기 인생을 망치는 식으로 부모에게 복수를 합니다. 이게 좀 달라요. 이제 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엇나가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딸 같은 경우에 자기 인생을 오히려 이렇게 일부러 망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정말 인생이 비참해지는 사람들을 좀 봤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버지가, 그러니까 딸이 잘못했죠. 그러다가 이제 한 대 때린 거예요. 아니면 욕을 하거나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부터 완전히 막 나가는 거예요. 이런 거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좀 꼭 좀 하셨으면 좋, 어, 권장드린 건데, 학원에 돈 많이 쓰시잖아요. 과외에도 돈 많이 쓰고. 근데 이제 지능검사 같은 건 좀 해보세요. 어렸을 때. 왜냐면 한 중학교 때 이때 하면 좀 좋은 것 같아요. 고등학교 때도 좀 서둘러서. 이 아이의 장단점을 좀 파악을 해야 됩니다. 언어적인 능력이 어떤지, 수리적인 능력이 어떤지를 좀 파악을 하셔서 약점을 알고 보완을 하셔야지, 그냥 애 공부해라 공부해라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특히 이제 경계선 지능이 은근히 있어요. 이제 경계선 지능이 언제부터 경계선 지능이다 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. 이게 스펙트럼으로 보기 때문에 이게 학업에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이 많아요. 이 아이들은요, 공부하면 공부 막 시킬수록 애가 더 힘들어요. 그러니까 아, 아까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애가 성취욕을 못 느끼는 거예요. 아무래도 안 되는데. 근데 부모는 계속 쪼고 이해는 안 되고 성적 안 나오면 또 혼나고 자기도 좌절하고 그러니까 피하게 되고 이러는 겁니다. 그래서 경계선 지능이 뭐 이거는 뭐 정확한 건 아닌데 뭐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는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사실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. 이거는 부모가 똑똑하고 아니고를 떠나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예요. 그렇기 때문에 꼭 좀 이런 거 지능검사 같은 건 해보시면 좋아요. 이거 그 돈 그렇게 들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꼭 한번 해보시고, 어, 아이의 학업을 준비하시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이게 치료가 가능합니다. 뭐 완치라는 개념은 없는데 훨씬 괜찮아질 수가 있어요. 접근법도 다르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제 아이의 수준에 맞춰서 하기 시작하면은 정말 좋아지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그리고 독서양을 좀 늘려야 됩니다. 이거는 부탁인데 이제 우리 채널에 이공계생들이 좀 많아서 그래서 자꾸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자꾸 하시는데 그 뭐 수학 이과형 두뇌 뭐 이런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, 여러분들. 기본적으로 지능은 다 높아야 돼요. 그래야지 애도 살아남을 수 있고 이공계를 가더라도 언어적 능력이 뛰어나야지 높은 자리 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언어적인 능력이 떨어지면요, 나중에 이제 고학년이 됐을 때 수리나 과학 같은 걸 못 따라가요. 해석을 잘 못하고 논리를 세우질 못합니다. 수학은 하나의 도구일 뿐인데 이런 논리적 사고가 안 되니까 어디다 그 도구를 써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. 또 과학 같은 경우는 이 세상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. 근데 이런 어떤 기본적인 상식이 없고 기본적으로 두뇌가 깨이지 않은 사람은 이 자기가 논리를 펼치는데 논리가 말도 안 되니까 어떤 논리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. 이 세상에 어떤 법칙 같은 게 많습니다. 모든 공학에 공통적으로 있는 법칙들이 있고 어떤 상식이 있고 이런 건데 이런 걸 잘 못 받아들이고 이해를 못하니까 혼자만의 자꾸 논리를 펼치거나 아니면 과목을 공부할 때마다 또 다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. 아, 결국 이게 이거구나, 이게 이거구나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게 안 되니까 정말 무슨 어린애가 떼쓰듯이 자꾸 공부를 하는 거예요. 그런 문제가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물리화학을 공부해도 다른 분야이긴 하지만 거기서 이제 공통적인 뭐 에너지가 이렇게 보존된다거나 아니면은 뭐가 이렇게 하나 늘었을 때, 힘이 늘었을 때 속도는 감소하고 파워는 일정하고 뭐 이런 이 세상의 법칙 같은 거를 알려면은 독서량을 통해서 이 세상을 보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중학교 때 또 너무 어려운 책 하지 마시고 아이가 이게 좋아하는 책이라도 좀 최대한 읽게 해주세요. 그래서 뭐 권장드리건 중학교에 적어도 한 달에 두 권 정도는 좀 읽게 해주셔야 됩니다. 고등학교 가면 입시하느라고 못 하거든요. 그때부터 이제 언어 지문 읽기도 바쁜데 책 읽을 시간이 없어요. 그러니까 어린 나이부터 이제 고일 아직 입시 진짜 딱 안 했을 때부터 그때도 계속 읽게 하시고, 이제 뭐 입시에 들어가더라도 그 입시와 관련된 어떤 책 같은 거를 좀 아이들이 읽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심지어 고이, 고삼 되더라도 이때는 뭐 많이는 못 읽겠죠. 그런데 조금 뭐랄까 아이 이제 쉴 때 가볍게 읽을 정도로 이렇게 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입니다. 이제 부모로서의 역할입니다. 당연히 가족이 화목하고 좀 여유가 있는 집안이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요거, 요 뒤에 거는 제가 어떤 교육학적 근거가 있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제가 봐온 바에 따르면은 어머니가 이제 보통은 좀 입시에 더 열을 내시는 경우가 많아요. 아무래도 한국 사회에서 약간 아이가 공부를 못하면 그걸 어머니 탓을 하는 경우도 좀 많고 어머니가 죄책감을 많이 느끼시더라고요. 뭐 그럴 게 아닌데. 근데 어머니가 원칙은 있으셔야 됩니다. 원칙은 있으시되 부탁이 되지 너무 선을 넘어갖고 애를 잡거나 이러는 사-, 어머니들, 자녀들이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 왜냐면 애가 질리는 거예요. 막 초등학교 때부터 막 하루에 막 세네 시간씩 공부시키고 이런 건 당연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. 아니면 애가 아예 숨도 못 쉬게 이렇게 어렸을 때도 쪼면은 애가 이제 엇나가요. 이제 사춘기만 돼도 이제 부모한테 겁을 안 먹기 때문에 이때부터 이렇게 관계가 이렇게 틀어지면 안 됩니다. 그렇다고 해서 애를 뭐 너무 막 방목하고 놔두면 안 되겠죠. 할 건 하게 시키고 책임감, 책임질 건 지게 시키고 최소한의 할 건 하게 하되 그 선은 지키셔야 됩니다. 막 애를 너무 잡아도 안 되고요. 그렇다고 너무 풀어줘도 안 되고, 이걸 어머니가 선을 잘 지키세요. 아이가 입시 성공한 애들 보면은. 그리고 이것도 재밌는 게 아버지가 좀 다정하세요. 보면은. 막 그렇다고 해서 막 아버지가 막 너무 극성인 집안도 어 좀 아이가 너무 주눅 들어있고 힘든데 그냥 되게 친근하게 아버지랑 잘 지내는 집안의 아이들이 좀 잘 되더라고요. 근데 막 아버지는 이제 막 아이를 막 쪼거나 이런 포지션은 아닌 경우가 많아요. 그런데 가끔 이제 놀러 가기도 해주고, 아니면 근데 또 한 소리 할 땐 딱 해주시고, 이런 다정한 아버지, 좀 관심 많은 아버지가 있는 경우가 자녀 입시에 성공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부모로서도요, 그걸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아이 입시도 중요하지만 가족이 좀 화목한 모습을 보이는 게 좋습니다. 아이가 뭐 수업, 뭐 학원 수업이나 과외가 많다고 해도 가족 행사는 뭐 한다거나, 아니면 때로는 그냥 그래 하루 쉬어라 이렇게 얘기해 줄 수도 있는 부모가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. 막 이제 뭐 집안에서 막 부모끼리 막 싸우는 소리 나오고 또 이런 집안은 사실은 잘 되는 경우를 본 적이 없고, 막 애가 막 정말 막 자기 절제 안 되는데 부모가 그걸 방목하고 있는 집안이나 애가 막 정말 정신 나간 짓 하고 있는데도 부모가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는 집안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선은 지키시되 다정함을 가지시고 가정의 기본 기능을 하시는 게 아이의 입시 성공을 도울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